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초보깡입니다. 왠지 처음 영상 올리는 기분이라 떨립니다. 작년 십이월 중순 이후 두 달간 업로드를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인지 카메라 앞에 서는 게 너무 어색하고 이상하네요. 개인적인 일이라 말씀드릴까 고민했지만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되네요. 제가 상을 당해 한국에 입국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 총 십사 일간의 격리를 마치고 나서도 각종 서류 및 기타 작업으로 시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. 이중 사십구 제도 마치고 이제 집만 수리하면 어느 정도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싱가포르로 돌아가는 일정은 삼월 말로 결정되어 그때까지 최대한 한국에서의 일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자주 소식 전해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. 사실 카메라도 거의 두 달 만에 처음 켜봤습니다. 일정이 허락하는 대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인사도 드리지 못했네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